오늘 해볼 게임은 마운트우드 크리쳐. 나무밖에 없는 이곳은 주인공의 일터입니다. 백수인 주인공은 오늘 처음 마운트우드에 오게 되었죠. 덩그러니 놓여있는 컨테이너에 들어간 후
2단계 직원실?
옷을 갈아입은 주인공은 이제 일할 준비 108%. 주인공은 이 음침한 숲을 열심히 걷고 걸어 마운트우드 감시탑에 도착하게 됩니다. 감시탑에 도착하자 마침 울리는 라디오 소리.
첫날부터 존내 보채네.
누군가 주인공을 반깁니다. 그는 신참 직원의 안내를 담당하는 라이언. 무슨 일이 생기면 연락하라는 말과 함께 이메일 한 통을 보냅니다. 이메일에는 주인공이 해야 할 일들이 적혀 있었습니다. 숲속에 설치된 카메라 화면들을 보면서 녹화할 것, 전기가 나가면 컨테이너로 돌아가서 전원을 다시 켤 것, 응급 상황 시 라디오를 통해 다른 사람과 무전할 것. 생각보다 쉬운 일이었을까? 잠깐 잠에 든 주인공. 라디오 소리에 눈이 떠진다. 카메라 3번에서 또 다른 동물 시체가 보인다는 라이언. 며칠 전에도 갈기갈기 찢긴 동물이 발견된 적이 있다고 한다. 카메라 3번을 확인하니 어둡긴 하지만 무언가 있긴 한 것 같다. 첫날부터 동물 시체나 확인하러 가게 된 주인공이었다. 열심히 걷다 보니 도착한 카메라 3번 구역. 이건 이제 동물보다는 고기에 가깝다.
여긴 냉장고가 없나?
주인공은 레인저에게 연락한 후 못다한 잠을 이어자기로 한다.
이 새끼 왜 이렇게 태평해?
이번엔 라디오 소리가 아닌 무언가의 포효 소리가 주인공의 잠을 깨운다. 주인공을 향해 도움을 요청하는 라이언. 그러나 대답이 없고
이게 사람이 말을 하는데 주둥이를 꾹
곧바로 전기까지 나갔다. 주인공은 떨리는 몸을 이끌며 컨테이너로 향합니다. 숲에서는 나무가 쓰러지는 소리까지 들리고 곧 위험해질 확률 108%. 도착하니 주인공의 자동차는 딱지가 되었습니다.
아, 이거 아빠 차인데.
어찌저찌 전원을 켜고 감시탑으로 돌아가는 주인공. 무언가 커다란 생명체가 지나간다?
뭐야, 진격의 거인?
너무 어두웠던 걸까? 주인공은 그저 앞으로 걸어갈 뿐이었습니다. 감시탑에 도착한 주인공은 바로 전화기부터 집어들었고 무사히 경찰에 신고할 수 있었습니다.
아이씨, 깜짝아.
더 이상 감시탑은 안전한 장소가 아닙니다. 마침 동물 시체 주변에 있던 한 오두막집이 생각난 주인공. 그렇게 카메라 3번 구역으로 향하게 되는데 주인공은 드디어 그 생명체의 크기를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
다행히 뒤돌아 있던 생명체는 주인공을 보지 못하고 앞으로 걸어갑니다. 결국 오두막에 도착해 반격을 준비하는 주인공. 우연히 그 생명체가 숲 뒤쪽으로 걸어가는 것을 발견하고 이때를 노려 컨테이너로 돌아가 경찰과 합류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생명체를 따돌리고 컨테이너로 돌아가는 길. 주인공은 열심히 달려보지만 겁에 질려 다리가 잘 안 움직이는 걸까? 그저 그 생명체의 다리가 너무 길어서일까? 결국 붙잡혀 이리저리 찢겨버리는 주인공. 마운트우드에서의 주인공의 노동은 너무나도 짧게 끝나버렸습니다. 이렇게 모든 것이 끝났습니다. 정말 모든 것이 끝났을까요? 마운트우드에 도착한 경찰과 또 다른 노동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마운트우드에 사는 한 생명체의 이야기였습니다. 주인공은 정말 죽었을까요? 이제 이곳에 도착한 경찰에게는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아이고 반갑습니다. 여러분들과 별 다를 것 없는 백수새끼 리넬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공포게임 아냐. 나 공포게임 유튜버 아냐. 나 종합게임 유튜버야. 그냥 돈이 없어서, 그냥 돈이 없어서, 그냥 돈이 없어서 무료게임 하는 거야. 그러니까 구독해줘, 그러니까 후원해줘. 농담이야, 그냥 보기만 해줘도 고마워. 사실 농담 아니야, 진짜 구독해줘. 너 없으면 내 방송 망해, 너 없으면 내 유튜브 망해, 너 없으면 내 인생 망해, 너 없으면 내 인생 망해.